큐브에 옮겨야 되는데 이게 그 미니 breadboard 하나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티엘씨 오구사공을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포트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미니 breadboard, breadboard 두 개를 이렇게 붙여야 될 것 같아요. 하나는 붙여놨고 하나는 안 붙여놨는데, 이렇게 해서 미리, 미리 티엘씨 오구사공하고 Attiny 팔십오 정도는 꽂아놨어요. 그리고 전원이 연결될 부분에 이건 저번 시간에 했으니까 하고, 이쪽에 그라운드 연결된 것까지만 내가 일단 해놨어요. 이제 하나하나 차근차근 연결해 볼 텐데, 근데 문제는 이제 이 엘이디들을 여기다 꽂아야 되는데, 어, 여기는 이제 그 오, 브이씨씨 전원을 공유하거든요, 한쪽 다리들이. 근데 여기다 공유할 만한 공간이 좀 마땅치가 않아요. 그 공유는 할 수 있겠지만, 왜냐면 이렇게 레일이 되어 있지 않아 가지고, 레일로 연결이 되어 있지 않아서 마땅치 않아서, 아, 꽂아봤는데 이게 너무 꽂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쉽게 꽂을 수 있을까? 물론 큐브를 만들어서 어떤 위치에다가 엘이디를 갖다 꽂으려면 다른 어떤 것들이 필요하겠지만, 단 여기서는 이렇게 그대로 꽂아보려고 하는데 안 돼서 이런, 이런 걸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이게 뭐냐 하면 이제 이쪽이 모두 다, 어, 그, 그 아두이노, 아니, 그 엘이디 한쪽 다리, 이쪽 오 볼트 다리를 전부 공유할 수 있도록 하-, 해주는 그런 장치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어댑터에다가 한쪽 끝을 전부 다, 어, 납땜을 해가지고 연결시켜 버렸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전부 다 하나로 연결될 수 있도록 이렇게 이런 장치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 사이에다가 이렇게 놓고, 어, 요, 여기서부터 이제 엘이디가 연결이 될 거잖아요. 어, 연결될 때 여기다가 이쪽에다가 전부 다 꽂을 수 있도록. 그래서 요거만 오 볼트에다가 연결하면 이쪽 다리가 전부 연결되도록 그렇게, 어, 이걸 하나 만들었다라는 정도가 좀 다르고, 이제 여기 회로에 있는 것들을 이쪽으로 옮길 텐데 저번 때와 마찬가지로 좀 영리하게 선 정리를 좀 잘 하면서 연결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엘이디가 쭈루루룩 열네 개가 꽂힐 텐데 그 열네 개를 비켜서 이 그 Attiny 팔십오에다가 이제 연결이 잘 되도록 해야 되겠죠. 자, 일단, 일단 쉽게, 어, Attiny 팔십오부터 연결을 해봅시다. 팔십오는 오른쪽 끝에 그라운드, 그 다음에 이렇게 오 볼트가 연결돼야 되겠죠. 그래서 오 볼트는, 어, 오 볼트란다. 그 브이씨씨 쪽으로 연결되는데 이게 이제 브이씨씨로 쓸 거고, 여기 쪽 다섯 개를, 그 다음에 여기를 그라운드로 쓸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브이씨씨로 연결을 일단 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줘야 되고, 자, 그 다음이 문제인데 이제 이건 좀 이따가 해봅시다. 그 다음이 이제 이 그, 그 티엘씨 오구사공에서부터 이제 그 Attiny 팔오로 연결되는 부분들이 이 위쪽 부분들, 이 부분들이 상당히 복잡하죠. 복잡한데 천천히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맨 왼쪽을 그라운드인데, 한 가지는 또 그라운드를 공유하는 이런 레일이 없어요. 공유 레일이 없어서 나는 요쪽, 요쪽 요 라인, 어, 다른 걸로 이게 지금 손가락이 두꺼워 잘 안 보이는데, 이쪽 요 레일을 그라운드로 쓸 거고, 이쪽 이 레일을 오 볼트로 쓸 거예요. 그러니까 오 볼트로 가야 되는 것들은, 그러니까 브이씨씨로 가는 건 전부 이쪽으로 빼고, 그라운드는 전부 이쪽으로 빼고, 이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하나씩 차근차근 연결해 보면, 아, 맨 첫 번째는 아웃 핀으로 쓸 거고, 두 번째 게 그라운드로 이렇게 가고, 여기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나중에 연결하고, 그 다음 거 다시 또 그라운드 가는 게 이게 다섯 번째 거죠. 다섯 번째 거는 그라운드로 가야 되는데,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거, 다섯 번째 것이 또 그라운드로 가야 될 거고, 또 그라운드로 가야 되는 게 이 엘이디죠. 아, 저 저항이죠. 저항 빼서, 저항을 빼서 그걸 좀 펼쳐가지고 잘 접어서 몇 번째야? 일곱 번째 잠깐 건너뛰어서 그라운드로 이렇게 가겠죠. 이게 그 사실 좀 쉽지가 않아요. 이게 저기 뭐야, 그러니까 이것들의 그 위치라든가 이런 것들은 영리하게 잘 짜야 돼요. 그 다음에 오 볼트 쪽으로 가는 것들 좀 해볼까요? 오 볼트 쪽 이렇게 두 개가 브이씨씨 쪽으로 가죠. 두 개가 브이씨씨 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어, 으, 이게 잘못됐네요. 자, 이런 거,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되죠. 하나 건너뛰어야 되죠. 하나 건너뛰어서 그라운드로 가고, 그 다음에 그 다음 거는 이쪽 브이씨씨 쪽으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 건너뛰어서 이거는 다시 브이씨씨 쪽으로 가야 되는 게 맞죠? 네, 맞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것부터 먼저 꽂았고, 그 다음에 이제 차근차근 꽂아야 되는데, 자, 두 번, 세 번째 핀부터는 이게 맨 두 번째 이쪽 이쪽 맨 첫 번째 것은 Attiny의 몇 번째예요? 여기 하나 둘 세 번째 쪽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자, 이것부터가 문제인데, 아, 이거 차근차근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여기 지금 엘이디가 들어갈 거니까 그쪽을 좀 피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세 번째 요게 여기 세 번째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될 것 같고, 다음에 그죠? 맞죠? 그 다음 거 두 개는 그 다음 거는 끝으로, 그 다음 거는 또 끝으로. 맞나요? 맞죠? 그래서 이거는 끝으로 이렇게, 그 다음 것도 끝으로, 여기 두 개가 이렇게 가야 되고, 다음에 그 다음 거는 첫 번째 걸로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꽂아졌는지 걱정인데 하여튼 이렇게 가야 되고, 다음에 오블 저기 브이씨씨로 갔던 거 바로 옆에 있는 것이 다시 첫 번째 것으로. 음, 좀 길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여기 브이씨씨 바로 옆에 있는 것이 아이고, 쉽지가 않네요. 음, 것이 첫 번째 여기로 이렇게 잘 안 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이렇게 선들을 다 눕혀놓는 이유는 여기 엘이디가 이제 박힐 건데 그 빛이 이 선인이 비치, 선인이 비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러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연결은 이제 대충 끝났어요. 대충 끝, 어, 끝났고, 다만 이제 여기 그라운드를 이쪽 그라운드 쪽으로 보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쪽 그라운드를 이쪽 그라운드를 이쪽 그라운드로 보내줘야 되겠죠. 이쪽이 그라운드 연결되는 부분이죠. 이렇게, 이렇게 보내줘야 되고, 이쪽에 오 볼트를, 아, 브이씨씨를 이쪽 브이씨씨로 또 연결해 줘야 되겠죠. 이쪽 브이씨씨를 이쪽 브이씨씨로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 주면 이제 이쪽 그 연결도 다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엘이디를 하나씩 연결해 주기 전에 연결해 줄까요? 일단 연결해 봅시다. 이게 좀 시간이 걸리는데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는 겁니다. 맨 왼쪽서부터 연결하는데 이걸 이제 가운데 끼워 놓고, 이걸 가운데 끼워 놓고 전선의 힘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떤 텐션이 생겼는데 이걸 가운데 끼워 놓고 하나씩 하나씩 연결해 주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좀 tricky해요. 그러니까 이거가 일렬로 쭉 들어가기 때문에 이 선이 안 빠지도록 조심해야 되는데 이렇게 선이 이렇게, 이렇게 빠, 빠질 수가 있거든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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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좀 어려운데 이 선이 빠져버리면 아예 안 되겠죠. 그러니까 안 빠지도록 잘 해야 되고, 이게 좀 tricky한데 이제 긴 쪽이 오 볼트로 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잘 내가 해보니까 이거를 연결할 때 이렇게 좀 지그재그로, 지그재그로 하는, 하는 게 좀 그 공간 활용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지그재그로 해야 되겠다 싶어서 하나는 좀 먼 쪽으로, 하나는 가까운 쪽으로 해가면서 이게 왜 잘 안 들어갈까요? 이렇게. 아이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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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잘 안 들어가네요. 이상하게. 다시. 아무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선들이 이 저 겹치지 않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좀 빠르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걸 빠르게 한번 지나, 그냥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될 것 같은데. 음. 자, 엘이디 연결이 끝났습니다. 엘이디 연결이 끝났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요 accelerometer를 연결해야 되겠죠. 자, accelerometer는 중간에 아무데나 꽂아주고 꽂아주고 어떻게 연결이 돼야 되냐면 여기 나와 있지만 이게 여기 두번째 핀으로 가야 될 거고, 그러니까 이게 이쪽에 이쪽에 있는 두번째 핀이 여기 있는 두번째 핀으로 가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맨 왼쪽에 있는 게 브이씨씨로 가야 되겠죠. 음, 이걸 조금 옮겨 볼게요. 하고 이쪽에 있는 게 브이씨씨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브이씨씨로 보내고, 자, 그리고 이쪽에 그라운드로 어, 보내줘야 되겠죠. 오른쪽 게 짧은 걸로 그라운드로, 오른쪽 게 여기 그라운드로. 이거 너무 긴데 좀 더 짧은 걸로 봅시다. 이렇게 잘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그라운드로 어, 보내주고요. 그 다음에 엑스와이 됐고 다 됐죠. 자, 이렇게 연결하면, 아, 큰일 날 뻔했어요. 뭐가 하나 빠졌냐면 이걸 전부 그라, 오, 오, 브이씨씨로 연결해 줘야 되겠죠. 아이고, 이게 왜 잘, 잘 안 들어갈까요? 브이씨씨로 연결을 다 해주면 이제 전원을 주, 주게 되겠죠. 이 얘네들한테 이쪽 라인을 전부 다 브이씨씨로 연결하는 겁니다.
자, 연결이 <clears throat> 모두 된 것 같아요. 꼭 요거 마지막에 이거 이쪽, 이쪽에 있는 모든 엘이디의 한쪽 다리를 브이씨씨로 연결하는 법, 거 까먹지 말고요. 이제 연결이 다 됐으니까 다시 한번 업로드를 할게요. 사실 업로드 안 해도 되긴 될 것 같은데 그대로 다시 한번 업로드 하는 거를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보여줘야 되는데 엘이디를 다시, 아니 아두이노를 다시 꺼내서 꺼내서 어, 연결해 주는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우리 봤다시피 십삼 번, 십이 번, 십일 번을 <clears throat> 십일 번을 이렇게 연결하고, 다음에 리셋 핀을 여기다가 연결하고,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면 될 거고, 그 다음에 그것만 하면 안 되겠죠? 파워 연결해야 되겠죠? 삼 점 삼 볼트를 이쪽 플러스 브이씨씨 쪽으로 연결해주고, 그라운드를 그라운드 쪽으로 연결해주고, 그렇게 되면 이제 연결이 다 된 건데, 이제 연, 이제 업로드를 하려면 이걸 꽂아야 되겠죠? 이렇게 꽂겠습니다.
그러면 이미 해놓은 게 있으니까 아까 작동을 하고 있을 거예요. 지금 작동을 하고 있을 텐데 다시 한번 업로드하는 거 봅시다. 먼저 안전하게 하려면 여기 있는, 어, 여기 있는 요거를 일단 빼고 컨덴서를 일단 빼주고, 어, 아두이노에 가서 아이에스피 십일 번 아이에스피, 아두이노 아이에스피를 연 다음에 툴에서 반드시 이거를 아두이노 우노와 우노로 바꿔주고 이것을 에이비알에스피 엠케이 투 요걸로 바꿔줘야, 요렇게 바꿔줘야, 세팅을 꼭 바꿔줘야지만이 어, 우리가 요 이제 아이에스피를 올릴, 그 아두이노 아이에스피를 올릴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이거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것은 아두이노를 프로그램 올릴 수 있는 아이에스피 사용할 수 있는 환경으로 만들어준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자, 이거를 업로드 해주고 그럼 올라갈 거예요. 그다음 올라간 다음에는 다시, 다시 이 컨덴서를 꽂아주고, 컨덴서 사실 안 꽂아도 상관은 없는데 꽂는 게 좀 안전하다고 해서 지금 꽂는 거예요. 올린 다음에 bootloader를 구워, 구워줄 필요가 있겠죠. 근데 bootloader 지금 구워져 있는 상태라 bootloader 구워주면 더 좋은데, 이제 환경을 다시 바로 팔 메가헤르츠, 그 다음에 이거를 아두이노 이제 아이에스피, 좀 귀찮고 헷갈리긴 하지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해줘야 내가 아이에스피를 프로그램을 할 건지 그 다음에 여기에다 프로그램을 할 건지가 이제 드러나는 거기 때문에 그거 반드시 맞춰줘야 되고요. 그리고 업로드를 해주면 깜빡깜빡깜빡 해서 업로드가 될 겁니다. 자, 업로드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다 끝났으니까 이제 이걸 완전히 다 뽑아주고 제거해주고 제거해주고 이제 전원을 갖다가 끼워줘야 되겠죠. 전원을 전원을 이제 이쪽에다가 이렇게 끼워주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불 끄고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한 후에 거기에다가 이전, 이전 했던 프로젝트처럼, 자, 솜을, 솜을 좀 샥 씌워주고 조금 diffuse를 시켜주기 위해서 솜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씌워주고, 그 다음에 큐브를 이렇게 덮어주면 완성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들고 왔다 갔다 하면 움직일 때마다 움직일 때마다 불빛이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